123층의 수직도시. 지상 555m의 글로벌 랜드마크. 223세대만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 6성급 호텔 서비스. 그리고 세상 단 하나의 view.
안녕하세요. 저는 좋은집TV 채널의 박호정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123층의 수직도시라 불리우는 전세계 223세대만이 누릴 수 있는 최상의 가치, 지상 555m의 글로벌 랜드마크인 롯데월드타워 내에 위치한 시그니엘 레지던스입니다. 오늘은 시그니엘 레지던스의 첫 번째 영상으로 더블하이 H타입의 샘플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시그니엘 레지던스는 최근 빠른 속도로 분양이 완료되어 가고 있는데요. 정말 세상은 넓고 대단하신 분들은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시그니엘 레지던스 시리즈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더블하이 H타입 영상에 이어 I타입과 G타입, 그리고 180억대의 펜트하우스까지 다양한 세대들을 순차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그니엘 전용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42층 레지던스 로비로 올라가는 복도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갤러리 라운지로 올라왔습니다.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잠시 운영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223세대의 입주민분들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혜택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42층 레지던스 카페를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고 피트니스존과 골프존, 개인 사우나 시설과 레슨룸 이용, 콘시어지 서비스와 포터 서비스 등이 기본 제공되시며 롯데호텔과 연계된 다양한 서비스들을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밖에도 청소, 발레 파킹, 조식, 세탁, 세차, 룸 서비스 등과 방문 셰프, 퍼스널 트레이닝 등의 6성급 호텔 서비스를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그니엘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더블하이 H타입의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대 현관을 들어오시면 긴 복도의 좌우에는 수납 공간들이 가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의 왼쪽과 오른쪽에는 포켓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창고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주방으로 바로 출입하실 수 있는 포켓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가득 준비되어 있는 긴 복도를 지나 H타입 북동향 세대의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샘플하우스는 창가 쪽 거실의 층고가 높은 더블하이 세대입니다. 거실 창 쪽 view를 보러 가실까요? 저녁 5시경에 노을이 지고 있는 더블하이 H타입의 거실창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놀라운 view가 펼쳐지는 거실창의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의 후반부에는 펜트하우스에서 촬영한 야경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가에서 바라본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거실을 지나 우선 마스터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방 침실에서 바라보는 view는 더 장관이네요. 좌우로 펼쳐지는 한강 줄기와 함께 서울의 한강변 전체가 파노라마 view로 한눈에 펼쳐지는 모습입니다. 최고급 내장재들로 마감된 시그니엘 109평형 더블하이 H타입 안방 침실을 지나 안방 드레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복도의 양옆으로 드레스룸이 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과 오른쪽 모두 walk-in closet 방식의 깊은 수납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다음 공간으로는 파우더룸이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안쪽에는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 정면에 위치한 최고급 호텔식 세면대가 아주 인상적이고요. 세면대 왼쪽과 오른쪽에는 히노키탕과 샤워부스가 모두 준비되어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공급 면적 109평, 전용 면적 72평, 방 4개, 욕실 3개로 구성된 북동향의 더블하이 H타입의 세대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더블 하이가 아닌 일반 층고의 H타입 세대가 분양과 전세 모두 선택 가능하신 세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및 관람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스터 존을 나와 두 번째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스터 존 앞에 위치한 알파룸 개념의 공간입니다. 마찬가지 훌륭한 view와 인테리어 내장재가 돋보이고요. 서재나 시네마룸 등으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은편에 위치한 공용 욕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안방 욕실과 같은 소재들로 구성된 공용 욕실입니다. 두 개의 방을 보여드리고 다시 거실을 지나 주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의 식탁 공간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빌트인 가전들은 가게나우와 밀레사의 제품들로 빌트인이 되어 있고 가전과 가구 모두 최고급 제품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우측에는 음식물 투입구가 준비되어 있어서 바로 음식물을 처리하실 수 있고요. 가게나우 냉장고와 삼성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는 벽면의 왼쪽으로 보조 주방과 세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싱크대 왼쪽 공간에도 별도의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쪽에 위치한 세 번째 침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창밖의 view는 약간 더 동쪽을 바라보는 세 번째 침실입니다. 마지막 실내 공간인 서브존의 네 번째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서브존 침실은 강동구 쪽을 바라보는 view입니다. 넉넉한 공간의 침실 안쪽에는 세 번째 욕실인 서브존 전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침실과 욕실 사이의 공간에는 파우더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의 활용도를 높인 포켓 도어를 열고 들어가시면 서브존의 욕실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스 안쪽에는 히노키탕과 샤워기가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양변기와 세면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문 쪽 벽면에는 5칸의 붙박이장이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공급 면적 109평, 전용 면적 72평, 방 4개, 욕실 3개로 구성된 북동향 더블하이 H타입의 세대 내부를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더블 하이가 아닌 일반 층고의 세대가 분양과 전세 모두 선택 가능하신 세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급스러운 세대의 현관까지 보여드리고 펜트하우스에서 촬영한 야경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송파구 신천동 롯데월드타워에 위치한 전세계 223세대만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하이엔드 주거공간, 그중 시그니엘 레지던스의 더블하이 H타입 109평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시그니엘의 분양 가능 매물과 중개 대상물들에 대해 친절하게 안내 및 관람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해당 세대의 자세한 정보들을 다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번 시그니엘 시리즈 영상은 180억대의 펜트하우스 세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알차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좋은집TV 채널의 박호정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